안녕하십니까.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. 십이월 십팔일 네, 토요일입니다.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토요일도 지난주하고 똑같습니다. 일 경주부터 육 경주까지 예, 여섯 개가 편성이 됐고요. 이제 그 가운데 제가 이제 이 경주하고 삼 경주 요 두 개 경주 좀 재밌게 본다 미리 공지 말씀드리고 예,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. 뭐 지난주 경마 어, 뭐 괜찮았어요. 예, 이런 건 제가 다 이제 금요 방송에서 다, 어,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지난주 이제 금요일이었죠. 예, 금요 팔 경주. 그 팔 경주 제가 이제 메인급으로 가져갔던 경주 시원하게 아주 싹 다 소도리에서 발라 먹었죠. 예, 일 번 마법사, 이 번 천마재림, 그리고 칠 번 뭐 일촉즉발. 뭐 그 외에도 여러 경주 많이 잡아드렸는데 뭐 금요 방송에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예, 토요일 경주 뭐 바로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
금요경마 제주 마지막 경주 팔 경주 천사백 미터 출발했습니다. 일 번 마법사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에는 오 번 돌격개시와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이 번 천마재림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이 번 천마재림도 단독 삼 위까지 거리 좁히고 바깥쪽으로 구 번 슈퍼우먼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오 번의 선두싸움에 이 번 천마재림 가세 바깥쪽 일 번 마법사가 앞섭니다. 안쪽 오 번과 바깥쪽 이 번 외곽쪽으로 칠 번이 빠르게 일 번 이 번 칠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네, 토요일 일 경주입니다. 제주마 팔백 미터 열 마리 마필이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전반적으로 편성이 좀 덜덜하지요. 음, 좀 저희들하고는 좀 사연이 많았던 마필도 나오고 있고, 자, 오 번마 민투 같은 경우 사실 가장 아까운 마필이 이거예요. 가장 눈에 밟히고 아까운 마필이 이건데, 저희가 시월 육일 날, 예, 시월 육일 날 당시 제가 제주불꽃 놓고, 예, 볼트민하고 민투, 예, 딱 제가 두 구멍 육 놓고 칠 번 팔 번 십일월 육일 날, 예, 시월 육일이었죠. 시월 육일 날 당시 육 경주 때, 야, 이거 민투가 그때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결국에 이제 어땠습니까? 그 다음 경주에 들어옵니다. 그 다음 경주에. 그 다음 경주에 스물세 배 배당을 안고 들어오는데, 야, 참 아까운 마필, 예, 민투. 자, 이번에도 뭐 마필 상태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이번 경주는요, 자, 민투보다도, 예, 안쪽에 있는 삼 번마, 예, 천하대로라는 마필. 편성 자체가 <clears throat> 어떤 그런 선행마들이 없어요. 뭐 이렇다 선행마가 없는 편성이기 때문에, 예, 삼 번 천하대로에, 삼 번마 천하대로. 요거는 직전 경주가, 어, 선두권에서 좀 밀렸죠. 예, 선행권을 못 나온 게 아니라 다른 말들이 더 빠른 말들이 있, 있는 과정에서 선두권 밀리고 자리 못 잡고 그랬던 마필인데, 마필의 컨디션 자체는 많이 올라와 있다 이제 판단하고 있어요. 지금 한 달 만에 나오고 있는데, 예, 중간에 십팔 조에서 상당히 좀 공들여서 좀 조교를 했던 그런 마필입니다. 그래서 천하대로 삼 번. 예, 요거는 일단 뭐 제가 충마까지 세게 보는 마필이 되겠고, 자, 칠 번마 대별왕이라는 마필이 뭐 이제까지 보여준 건 없어요. 여덟 번 뛰어서 이 착 한 번 되고 보여준 게 없는데, 어, 휴양 갔다가 나온 마필이죠. 장기 휴양을 간 마필이에요. 한 십 개월 정도 휴양을 갔다 온 마필인데, 마필의 걸음걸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아요. 특히나 골격, 주행 자세 이런 게 굉장히 좋아진 마필입니다. 그래서 아, 칠 번 대별왕 이번에는 좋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, 자, 오 번마 민투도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모습은 맞아요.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모습은 맞는데 편성이 좀 세지 않나. 편성이 조금 좀 세 보입니다. 예, 그렇지만 뭐 걸음걸이가 지금 살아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 번 민투 정도. 자, 그 다음에 한 마리만 제가 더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사 번마 상명대로인데, 기본적인 활동 기대치나 이런 건 별로 없습니다. 근데 이 조교 때 이 주행 자세나 걸음걸이가 상당히 좀 좋았던 그런 모습이에요. 그래서 사 번 상명대로까지만 좋게 말씀드릴게요. 삼 번 천하대로 놓고 일단 칠 번 대별왕 좋게 말씀드리고요. 거의 삼 번 칠 번, 삼 번 칠 번 뭐 주력 아닌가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오 번 민토하고 사 번만 상명대로 요 마필 정도까지 네, 후차권 다 정리하면서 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토요제주 이 경주입니다. 제주마 천 미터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요번 경주는 제가 요거는 좀 승부 경주로 예, 공지를 해드릴게요. 자, 어차피 이거 이번 경주는요, 팔리는 마필이 뻔합니다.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. 딱 네 마리. 네 마리가 많이 팔릴 거예요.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. 네 마리 팔리는데, 제가 여기 승부처 가져가는 이유는 거품 인기를 끌 마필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서. 예, 어삼어삼 지금 요 네 마리 중에 어차피 배당판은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. 네 마리에서만 많이 팔릴 거예요. 근데 이 중에 한 마리는, 예, 제가 좀 이번에 조교 때 보니까 컨디션이 좀 별로 안 좋아요. 그래서 이번 경주는, 예, 자른다. 이번 경주는 자른다. 조교 때도 안 좋은 말을 한 마리 잘라야죠. 자르고 들어가는 경주. 인기만, 어설픈 인기만 한 마리는 제가 자르고 들어가는 경주다. 그렇기 때문에 승부처 가져가는 경, 경주가 되겠고, 뭐 현장에서 그냥 뭐 딱 두 방이면 되지 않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승부처 가져가는데 뭐 배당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. 배당이 그렇게 막 큰 배당은 아닌데 그래도 인기만, 어설픈 인기만, 예, 이런 거 하나는, 예, 자르고 들어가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먹을 게 있지 않을까, 예, 판단하고 있습니다. 뭐 어삼, 뭐 삼 번 팔리는 거, 예, 한, 한 마리를 제가 자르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승부 경주로 공지를 해드렸고, 이것도 승부처 경주니만큼 우리 현장에서 경마팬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. 또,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딱 두 방에서 제가 끝내겠다 말씀드리고 이 경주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뭐 주저없이 놓고 때리는 마필이 있죠. 예, 팔 번마 네원 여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신마 데뷔도 나는 구 번마 무적소녀. 예, 요, 요거 정도까지만, 예, 보시면 되지 않을까.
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이경주 아홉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이 위권에 오 번 동방체프가 밀린 가운데 외곽에서 구 번 무적소녀 걸립니다. 이번 경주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 구 번 무적소녀 단독 이 위, 선두는 팔 번 네온여신, 팔 번, 구 번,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삼 경주입니다. 아, 제주마 천 미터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편성 자체가 상당히 혼전도가 있죠. 기존 천 미터에서 좀 헤매고 있는 마필들, 그리고 이제 팔백 미터에서 막 올라오는, 예, 그런 마필들. 근데 이게 팔백 미터에서 천 미터로 바로, 바로 올라오면은 쉽지가 않아요, 사실. 예, 그 가, 그 과정에서 지금 칠 번 전설무적이 그나마 구백 미터, 팔백 미터에서부터 구백 미터 이렇게 단계에 거쳐서 올라온 마필이기 때문에 전설무적이 좀 팔릴 것 같아요. 예, 전설무적. 근데 전설무적은 저는 뭐 받치는 거 이상은 뭐 자르진 않을게요. 자르진 않는데 전설무적이 그렇게 지금 막 좋은 상태가 아니란 말이에요. 자르진 않겠지만 특히나 직전 경주가 이 미래세상하고 전설무적 지난번에 삼 점 팔 배 또 들어왔는데 직전 경주가 사실 이빠이, 예, 이빠이 이빠이 최선을 다해서 탔던 말머리. 그리고서 이제 뭐 이착을 됐죠. 예, 이착을 됐는데 그건 구백 미터 때 얘기고, 예, 이번엔 천 미터예요. 천 미터이기 때문에 전설무적, 아, 배당판에서 많이 팔릴 거예요. 이게. 이게 왜 전설무적이 팔릴 수밖에 없냐 하면, 자, 지금 천 미터에서 헤매고 있는 마필들 있죠. 일 번 엔트리, 삼 번 제주천, 어, 제주천왕, 그리고 오 번 경성의 별 같은 경우, 요거는 뭐 제가 지난번에 직전 경주 때 아주 뭐 시원하게 잘랐던 말이고, 예, 그 다음에 육 번 우리자랑, 요런 말들, 뭐 구 번 웅진 리더까지. 기존 천 미터에서 헤매고 있는 마필들하고 지금 막 올라오는 말, 말들 있죠. 팔백 미터에서 우승하고 올라온 말들. 이런 말들 간의 경주이기 때문에 이거는 좋게 안 끝나요. 자, 그 과정에서 그나마 안정적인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 칠 번 전설무적. 이게 무조건 팔리는데 전설무적은 조금 저는, 예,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세게 볼 상황이 아니다 말씀드리고요. 자, 요건 제가 배당판을 아예 안 보고서 예상을 하겠다 미리 말씀드릴게요. 이건 배당판 돌아가는 게 의미가 없어요.
배당판 들어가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. 뭐 이 번 같은 거, 예? 찬스왕 같은 거, 그 다음에 칠 번 같은 거. 또 모르죠. 이제 오 번 경성의 별도 경우에 따라서 팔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, 경성의 별은 사실 직전에도 제가, 예, 제일 천바디가 뭡니까? 이거 경성의 별은 안 됩니다. 지난번 기억나시잖아요. 이거 한백여월에 제왕의 보배, 유미라 들어올 때, 예? 여러분 기억나시죠? 또 배당도 좋아요. 열세 배. 지난번에 제가 백점 여왕도 자르고 경성의 별도 자르고 다 잘랐죠. 안 된다. 이거 안 된다. 다 잘라드렸어요. 다 그때 당시에 다 이유를 다 설명을 드리면서 다 제가 잘라드렸던 마필인데, 경성의 별도 또 뭐 현준이 타면 요즘에, 예, 배당판에서 또 어삼어삼 팔리니까 이것도 팔릴 수 있는 상황이고, 요거는 좋게 안 끝난다. 예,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거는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다. 자, 승부경주니만큼 우리 경마팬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예, 삼 경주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경주리 천 미터 제육 경주 열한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십 번 화양연화가 선두를 이끌고 있는 가운데 안쪽 십일 번 고공세상과 바깥쪽에서는 삼 번 두리누리 격차를 좁혀보고 있습니다. 이 위권에 두 마리 말이 뭉친 채 십일 번, 삼 번 두 마리 접전. 선두는 십 번 화양연화 굳히게 나섰습니다. 십 번, 십일 번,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사경주입니다. 에, 제, 제주마 천백십 미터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이렇게 보면은 얼핏 보면은 사 번 추상열일 뭐 보긴 봐야죠. 보긴 보는데 일곱 번 뛰어서 일곱 번 다 들어온 마필이고 보긴 봐야 되는 거 맞아요. 근데 여기서 놓고 때리는 충마는요, 이건 십 번이에요. 십 번 별빛, 어, 별빛누리. 십 번 별빛누리. 자, 직전에 김경휴가 진짜 말머리를 개떡같이 하면서 고배당의 빌미를 제공했던 올대가리 팔리고 못 들어왔죠, 지난번에. 자, 근데 이제까지 싸웠던 말들을 보면은 별빛누리가 훨씬 센 말입니다. 뭐 물론 복승률 백 퍼센트, 추상열일도 뭐 무시할 수 있는 전력은 아닌데, 추상열일 이제 승급전 이제 올라올 만큼 올라왔죠. 예, 올라올 만큼 올라왔어요. 요 좀 불안불안한 마필이고, 뭐 이거 추상열일 놓고 사, 어, 베팅하면 까딱하면 이거 위험해요. 예, 이번에 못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. 오히려, 예, 추상열일보다는 십 번과 별빛누리, 예, 이거를 놓고 사십시오. 십 번 놓고, 뭐 기본적으로 추상열일은 뭐 빼질 않겠지만은, 예, 칠 번 황해무적, 칠 번 황해무적, 예, 요것도 계속해서 걸음이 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, 사 번 추상열일, 사, 근데 사 번 십 번 같은 경우는 한 세 배 나올까? 한 세 배? 삼 점 몇 배? 그 정도 보고 있는데, 뭐 뺄 수는 없는 마필이고, 예. 그 다음에 제가 한 마리를 더 본다 그러면은 이 번만 성공기원, 예, 이 번 성공기원 요거 정도, 예, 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십 번, 사 번, 십 번, 칠 번. 그 다음에 좀 삑사리 난다 그러면 십 번, 이 번까지, 예, 말씀드릴게요. 육 번 천지대장 같은 경우는 이제 수요일날 낙마했죠. 예, 박성광 기수가 조교하다가 낙마를 했는데, 낙마하고 이제 말 도망가고, 그래서 말도 뭐 별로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닌데, 예, 낙마까지 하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천지대장, 그 아침에 그 라이브 방송 때 막 옆에서 막 시끌시끌한 적이 있었잖아요. 왜 보면은 그 방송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, 아 무슨 뭐 아니면 낙마하는 거 한두 번 봐. 그 무슨 뭔, 뭔 낙마했다고 소리 소리를 질러대고 하는데, 그 낙마했으면 낙마했나 보다 하면 되지. 그건 무슨 뭐 그 무슨 큰 뉴스거리라고, 어, 지들, 지들만 눈 가리는 거 마냥 말이야. 옆에서도 그냥 떠들어대는데, 아, 나 짜증나가지고. 그래가지고 방송 끄고 제가 이제 그 이 층으로 내려갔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, 그때 당시 상황이 이제 그 이 천지대장이 낙마했을 때 그때 그 상황이에요. 그 라이브 방송 보시는 분들은 혹시 아시겠지만 그런 상황이었고, 그리고 저기 그 아침에 라이브 방송 때 그 내가 뭐 누구라고 실명을 거론하긴 좀 그런데, 그 대상경주를 저한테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. 근데 제가 그 답변을 하려다가, 아이 또 그렇잖아 또 대상경주 없어요. 대상경주 없는데 그 잘못하고 계시더라고. 그 뭐 제주 마주협회, 마주, 제주 마주협회장배 대상경주가 하나 있긴 있는데, 그게 이제 제목은 제주 마주협회, 협회장배예요. 근데 여기서 뛰는 게 아니라, 여기서 제주도에 뛰는 게 아니에요. 그게 예, 저 과천에서 뛰는 거예요. 과천에서. 과천에서 뛰는 대상경주예요. 그러니까 그 착각하지 마시고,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아침에 라이브 방송에서 대상경주 어떻게 보시냐고. 이제 또 그렇잖아요. 또 거기서 또, 아, 이거 아닌데 이거. 어? 그 제목을, 제목이 이제 마주협회장, 제주 마주협회장배 대상경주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, 예, 제주도에서 뛰는 게 아닙니다. 예, 그거 저기 과천에서 뛰는 거예요. 예, 그렇게 알고 계시고, 일단 사경주는 십 번, 사 번, 십 번, 칠 번, 예, 뭐 후차권 다 정리하고 십 번, 이 번까지, 예, 배당 마필을 말씀드리면서, 예, 사경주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일 등 경마 전문지 경마의 신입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오경주입니다. 한라마 이 등급 천사백 미터, 예, 열 마리 마필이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요 경주는 제가 조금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요. 아무래도 이거. 일단 칠 번 전승문화, 이거 여러분 기억나시죠? 제, 제가 지난번에 고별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고별전. 예. 이 최고검사 아시죠 여러분들? 이 한라마들은 제주도에서 뛰는 한라마들, 제주마 말고 한라마들, 한라마들에 한해서 일 년에 세 번씩 말 키를 잽니다. 그러니까 이 앞다리 어깨부터 해서, 예, 어깨부터 재는 거죠. 그 전에는 그 최고검사할 때 저희들이 이제 가서 이렇게 봤단 말이에요. 이렇게 오픈을 했어요. 저희 그 뭐 예상가나 뭐 이 예상지 업체나 이런 데다가 오픈을 했어요. 오픈해서 가서 이렇게 말키 재는 거를 같이 옆에서 봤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때, 그때는, 그때 다 보여줬으니까, 이렇게. 근데 이 전승문화 같은 경우는 나는 지금이라도 얘기하고 싶어요. 나 이거 다시 한번 재봐라. 이거 키가 백사십은 넘어, 이거. 솔직한 얘기로. 근데 이 자를 갖다가 고무줄로 만드는 것 같아. 옛날에 내가 그 말키 잴 때 봤거든요. 옆에 와서 봤는데, 이렇게 쇠자 있죠, 여러분. 혹시 그, 저기, 이게 공고, 고, 공업, 공업계고등학교에, 이제 우리 흔히 뭐 공고라 그러죠. 뭐 고, 고, 저 공고나 공대 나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뭐 거기 안 나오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. 그 T자라고 있죠, T자. 예, T자 같이 생긴 거. 딱 생긴 게 그렇게 생겼어요. T자 같이. T자 같이 생긴 건데, 그 이제 쇠로 만든 자거든요. 쇠로, 쇠로 돼 있어요. 이렇게. 쇠로, 쇠로 이렇게 돼 있는데, 딱 기역자로 돼 있죠, 기역자. 그 말을 세워놓고 그 자 가지고 이렇게 재는 거예요. 어깨부터 이렇게 돼서 이렇게, 이렇게 잽니다. 그게 일 미터 삼십칠이거든. 그 쇠자 길이가. 이렇게 재가지고 땅에 닿으면은 통과. 땅에 안 닿고 공중에 대롱대롱 떠 있으면 불합격. 예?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게 되게 좀, 좀 그래요. 가보면 좀 원시적이야. 이게 키 재는 게 원시적인데. 근데 그 자가, 예? 그 자가, 그 쇠자, 그 쇠자가 내가 볼 때는 고무줄로 만든 게 아닌가. 이렇게 쭉 늘어났다가 뭐 줄어들었다는. 이 전승문화는 무조건 키가 일 미터 사십이 넘어요. 예? 넘는데, 나 그 최고검사 통과됐다는 소리 듣고 깜짝 놀랐어, 내가. 어, 이게 통과가 돼? 그러니까 이제 이거죠. 한라마들이 뭐 아시다시피 이제 자원이 없습니다, 별로. 그리고 이제 마주들도 한라마를 별로 안 늘려고 그래요. 그 뭐 최고검사도 있고, 또 써먹는 시간도, 이 경주마로 써먹는 시간도 좀 짧아요. 그 최고검사 때문에. 거기서 이제 탈락되면 나가야 되니까. 나가야 돼요, 강제로 그냥. 나가야 되는데, 퇴출이죠, 퇴출. 퇴출돼야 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 마주들도 말을 잘 안 들으려고 하고, 그러다 보니까 마필 자원은 자꾸자꾸 줄어들고, 마필 자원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제 경주 이렇게 편성 자체가 좀 어려울 정도로, 예, 말이 좀 모자라긴 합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도 그 최고검사는 마사회에서 정식으로 하는 건데, 그런 식으로 대충대충, 대충도 아니고 뭐 그냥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이거 그냥 딱 봐도 일 미터 사십은 넘는 말을 갖다가 최고검사 통과시켰다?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전승문화는 일단 어, 내년 삼월 달까지는, 예, 일단 뭐 뛰겠죠. 예, 뛰는데 지난번에 이게 못 들어왔어요. 지난번에 올대가리 팔리고 못 들어왔죠. 지난번에. 네, 리듬파워하고 최강 진출한테 지면서 이제 못 들어오고 그러면서 고배당의 빌미를 제공했던 마필. 자, 근데 이번엔 칠 번 게이트입니다. 자, 오히려 이번 경주는 뭐 전승문화도 괜찮아요. 전승문화도 괜찮은데 안쪽에 있는 삼부자랑, 예, 일 번 삼부자랑 이게 전력이 완전히 지금 급성장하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오히려 일 번을 놓고, 예, 배팅하시는 게 안전하지 않나. 제가 볼 때는 이거 허경화 마주, 예? 허경화 마주 일 번, 칠 번, 예, 동일 마주죠? 같은 마주인데 제가 볼 때는 같은 마주, 예, 일 번, 칠 번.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뭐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은 이 번만 완벽한 요거 정도인데, 요거 정도예요. 뭐 의도적으로 한 마리가 안 간다는 몰라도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한 집, 아니 한 집이 아니라 한 마주, 같은 마주, 같은 마주 끼리 손잡고 해먹는다. 뭐 마필 능력대로 오는 거니까요, 이게. 일 번, 칠 번. 자, 그 다음에 어디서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은 이 번 완벽한 이거 정도 밖에 없지 않나. 사 번 웅진의 힘 같은 경우는 이번에 조교를 좀 열심히 시켰습니다. 열심히 시켰는데 진짜 좀 뭐랄까요, 땀이 좀 많이 차 있어요. 예. 이 조교 끝나고 이렇게 들어갈 때 이렇게 땀, 지금 겨울인데, 예? 겨울인데도 이렇게 땀이 막 차 있는 말들이 별거 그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, 이게. 근데 조교 끝나고 들어갈 때 보니까 땀이 좀 많이 차 있는 그런 모습. 사 번은 뭐 조교는 잘 시켜놨는데, 예, 좀 어렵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. 일 번, 칠 번, 그리고 일 번, 이 번. 뭐 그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다른 말은 뭐 별로 제가 좀 뭐 변화라든가, 예, 걸음 변화라든가 이게 보이, 보이는 마필이 없기 때문에, 예, 일 번, 칠 번, 예, 동일 마방, 아, 동일 마주, 동일 마주, 동일 마주, 일 번, 칠 번, 일 번, 이 번. 딱 세 마리 말씀드리고 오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
금요경마 제주 마지막 경주 팔 경주 천사백 미터 출발했습니다. 일 번 마법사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에는 오 번 돌격기시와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이 번 천마재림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이 번 천마재림도 단독 삼 위까지 거리 좁히고 바깥쪽으로 구 번 슈퍼먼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오 번의 선두싸움에 이 번 천마재림 가세 바깥쪽 일 번 마법사가 앞섭니다. 안쪽 오 번과 바깥쪽 이 번 외곽쪽으로 칠 번이 빠르게 일 번 이 번 칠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육 경주입니다. 제주만 천이백 미터, 예, 열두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일 번 천산수, 제가 지난번에 잘랐다가 아주 욕을 대박에 먹었죠. 아주 대차게. 예, 뭐 그냥 아랑줘 놓고, 예. 천산수는 이제 뭐 능력의 한계점이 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야, 센 말은 센 말이네. 예, 센 말은 센 말이에요. 자, 일 번 천산수, 예, 이번에 또 인정하고요. 천이백 미터 거리감은 없지만은 이번 주 보니까 동조 그 한라마, 예, 동조 마필 한라마하고 이제 같이 병합을 하는데 뭐 좋아요, 여전히. 예, 여전히 좋은 모습이에요. 일 번 천산수. 뭐 놓고 때리는 충마가 되겠고요.
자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의심해야 될 게 여기서 아랑조아가 부담장을 칠 킬로그램 내려줬는데 이번에 많이 팔릴 것 같아요. 아랑조아 선두력도 있고. 근데 이마필 천이백에서 과연 이게 천이백에서 선행 나가서 버틸 수 있겠느냐. 또 선행도 못 나가죠. 선, 예, 선행도 못 나갑니다. 이거 천산주 쫓아가기 바쁜 그런, 어, 상태고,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구 번 아랑조아보다는 이번에는 육 번 백두왕자하고, 예, 칠 번마 광해청명 이 두 마리 마필, 일 놓고 육 번 칠 번, 일 놓고 육 번 칠 번 두 마리 마필을 후차권으로 저는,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조교 상태도 괜찮았어요. 육 번 백두왕자. 그 칠 번 광해청명도 이제 조시간 안 마필이기 때문에 이게 또 김일환 기수에서, 예, 기수 바꿨죠. 임재광이로. 예, 약간 이선에서 올라오는 맛은 있지만은 어차피 아랑조아가 이게 자리도 못 잡고 헤맬 가능성이 많아요. 이번에. 아랑조아보다 더 먼저 앞에 나갈 말이 일단 천산수 일 번, 그 다음에 십일 번 특등대부, 그 다음에 이 번마 한라명성, 이 세 마리 일 번, 이 번, 십일 번까지 요 세 마리가 선행을 나가기 때문에 이 선에서 올라오기는 상당히 전개가 어렵지 않을까. 예, 구 번 아랑조안 이번에 좀 덜 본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예, 천산수 놓고, 예, 육 번하고 칠 번, 예, 후차권, 예, 두 마리 압축해 드리면서 육 경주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, 예, 토요 중계경주 해설 방송 마무리 짓고요. 저는 또 지난주같이 시원하고 깔끔한 적중 찾아뵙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. 물러가겠습니다.